윤변의 판례콘서트.
안녕하세요. 최신 대법원 판례를 소개하는 판례 콘서트의 윤성현 변호사입니다. 판례 콘서트는 형법 객관식 시험을 준비하시거나 최신 판례를 이해하고 싶으신 분들이 구독하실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구독자 여러분에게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이 형법을 이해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도록 동영상을 제작해야 구독을 눌러주신 분들에게 보답하는 길이라고 생각하며 유튜브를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강도 상해에 관한 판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판례는 대법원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 선고한 이천이십 도 사오삼구 판결입니다. 이 판결과 관련하여 예상 가능한 객관식 지문이 무엇인지부터 볼까요? 강도상해죄가 성립하려면 먼저 강도죄의 성립이 인정되어야 하나, 강도상해죄가 성립하기 위해 반드시 불법 영득 또는 불법 이득의 의사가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형법을 어느 정도 공부하신 분이라면 아마 듣는 순간 이미 정답을 아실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지문이 맞는 것인지 아니면 틀린 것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판례에 나타난 사안부터 보겠습니다. 갑은 A녀가 운영하는 주점에서 십오만 구천 원 상당의 맥주를 마신 후 업주인 A녀와 주점 종업원인 B녀로부터 술값 지급을 요구받자 이만 이천 원만 지급한 후 나머지 술값을 지급하지 않고 주점을 나가려고 하였습니다. A녀가 갑을 붙잡고 나머지 술값을 지급할 것을 계속 요구하자 갑은 A녀의 머리채를 잡아 넘어뜨린 후 얼굴을 주먹으로 여러 번 때리고 바닥에 쓰러져 있는 A녀의 머리와 배를 발로 차고 밟아 A녀를 실신하게 하였습니다. 갑은 옆에서 자신을 말리던 B녀의 얼굴과 머리도 주먹으로 여러 번 때려 폭행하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갑은 A녀에게는 전치 사 주의 상해를, B녀에게는 전치 삼 주의 상해를 가하였습니다. 갑은 주점 바닥에 누워있다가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관에게 현행범으로 체포되었습니다. 검찰은 갑에게 술값 채무를 면탈할 의사가 있었다고 보아 갑을 강도상해죄로 기소하였습니다. 여기서 면탈은 벗어날 면, 벗어날 탈이 합쳐진 말인데 그냥 벗어난다는 뜻입니다. 즉 검찰은 갑이 술값 채무에서 벗어나 술값을 떼먹으려는 의사가 있었으니 강도상해죄가 된다고 본 것이죠. 이 경우 검찰의 주장대로 갑은 강도상해죄가 될까요?
이 사안에 적용될 조문은 형법 제삼백삼십칠 조와 형법 제삼백삼십삼 조입니다. 형법 제삼백삼십칠 조는 강도가 사람을 상해하거나 상해에 이르게 한 때에는 무기 또는 칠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강도가 나왔는데, 그리고 이 강도에 대해서는 그 강도가 나왔는데 강도죄에 대해서는 형법 제삼백삼십삼 조가 폭행 또는 협박으로 타인의 재물을 강취하거나 기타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하거나 제삼자로 하여금 이를 취득하게 한 자는 삼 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강취란 말 그대로 강제로 취득한다는 뜻입니다. 강도가 사람을 상해하면 강도상해죄가 되는 것이고요. 사람을 상해에 이르게 하면 강도치상죄가 되는, 되는 겁니다. 강도에게 상해를 가할 고의가 있었으면 강도상해죄가 되고, 상해를 가할 고의는 없었는데 피해자에게 상해가 발생했다면 강도치상죄가 되는 것이죠. 즉 강도상해죄와 강도치상죄의 구별은 강도에게 상해에 대한 고의가 있었느냐 여부입니다. 사안에서 보면 갑이 A녀와 B녀를 엄청 때렸기 때문에 A녀와 B녀가 입은 상해에 대한 고의가 갑에 대해 당연히 인정됩니다. 이런 이유로 검사는 갑을 강도상해죄로 기소한 것입니다. 여기서는 강도상해죄의 성립 여부만 문제가 되니 강도상해죄에 대해서만 살펴보겠습니다. 형법학자들은 범죄를 분류하기를 좋아합니다. 학문이라는 것이 어쩌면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분류 작업이기 때문이, 때문이겠죠. 형법학자들에 의하면 강도상해죄는 결합범이라는 범죄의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결합범이란 각각 다른 범죄들이 붙어서 결합해서 하나의 범죄가 된다는 의미인데요. 이를 학문적으로는 개별적으로 독립된 범죄에 해당한 여러 개의 행위가 결합하여 한 개의 범죄를 구성하는 경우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강도강간죄가 있습니다. 강도강간죄는 강도죄와 강간죄가 결합한 범죄입니다. 또 다른 예를 들자면 야간 주거침입 절도죄가 있는데요. 야간 주거침입 절도죄는 야간에 이루어진 주거침입죄와 절도죄의 결합범입니다. 결합범이 되기 위해서는 각각의 개별적으로 독립된 범죄가 인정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독립된 범죄들이 합쳐져야 하나의 결합범이 되기 때문이죠. 강도상해죄는 강도죄와 상해죄의 결합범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강도죄가 미수에 그치더라도 피해자에게 상해를 가하였으면 강도상해죄가 성립한다는 것입니다. 형법 제삼백삼십칠 조는 강도가 사람을 상해한 때에는 이라고 하고 있는데, 여기서 재물을 강취하기 위해서 폭행 또는 협박을 시작하면 강도가 되는 것이죠.
상식적으로 보면 강도가 돈을 빼, 뺏으려고 사람들에게 폭행을 시작, 가하기 시작하면 꼭 돈을 강탈당하지 않더라도 사람들은 강도야 라고 소리를 지른다는 것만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강도가 기수에 이르지 않더라도 폭행 또는 협박이란 강도짓에 착수하면 강도상해죄에서 말한 강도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강도상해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강도가 기수에 이를 필요까지는 없기 때문에 사안을 보자면 갑이 실제로 술값 채무를 면탈하는데 성공해서 기수가 되었는지를 불문하고 강도상해죄가 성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강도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요소들이 더 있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형법 제삼백삼십삼 조로 돌아가 보죠. 강도죄는 폭행 또는 협박으로 타인의 재물을 강취하거나 기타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하거나 제삼자로 하여금 이를 취득하게 한 경우에 성립합니다. 여기서 폭행 또는 협박으로 라고 되어 있으니 폭행 또는 협박이 그 뒤에 나오는 재물 강취 등의 수단이 된다는 것입니다. 즉 강도가 폭행 또는 협박을 하는 이유는 타인의 재물을 강취하거나 기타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하기 위해서입니다. 다시 말해서 폭행 또는 협박을 할 때 불법적으로 타인의 재물이나 기타 재산상 이익을 취득하려는 의사가 있어야 강도죄가 성립합니다. 이를 불법 영득 또는 불법 이득의 의사라고 부릅니다. 영득이라고 할 때 영은 차지하여 다스린다는 뜻입니다. 이게 어떤 때 쓰는 영자라면 영토할 때 영자입니다. 그런데 영토란 한 국가가 차지하여 다스린 땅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따라서 불법 영득의 의사란 불법적으로 재물을 차지하기 위해 취득하려는 의사입니다. 불법 이득의 의사는 불법적으로 재산상의 이익을 얻으려는 의사이겠죠. 따라서 강도 기수란 불법 영득 또는 불법 이득의 의사를 가지고 폭행 또는 협박을 하여 타인의 재물을 강취하거나 기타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한 경우이고, 강도 미수란 불법 영득 또는 불법 이득의 의사를 가지고 폭행 또는 협박을 했지만 타인의 재물을 강취하거나 기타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하지는 못한 경우입니다. 어쨌든 강도가 성립하려면 폭행 또는 협박을 할 때 불법 영득 또는 불법 이득의 의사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불법 영득 또는 불법 이득의 의사는 강도죄에 있어서 고의와는 별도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보죠. 갑이 A녀를 강간하려고 폭행을 하였는데 강간당한 A녀가 도망가면서 핸드백을 두고 갔다고 해봅시다. 갑이 그 안에 든 돈을 가지고 이제 간 건데, 이 경우 갑이 A녀를 폭행하고 A녀의 돈을 강제로 가져갔다는 점에서만 보면 강도죄의 경우와 똑같습니다. 그러나 갑이 A녀를 폭행할 때 갑은 A녀의 돈을 불법적으로 차지하기 위해 취득하려는 의사, 즉 불법 영득의 의사는 없었고 다만 강간할 의사였다는 점에서는 점에서 강도죄와 다르죠. 따라서 이 경우는 이 경우는 강간죄와 절도죄가 성립하는 것이지 강간죄와 강도죄가 성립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처럼 미수든 기수든 강도죄가 성립하려면 폭행 또는 협박을 할 때 불법 영득 또는 불법 이득의 의사가 있어야만 합니다. 이 사안에서의 쟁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갑이 A녀와 B녀를 폭행할 때 과연 갑에게는 술값을 떼먹어 술값을 떼먹어 불법적으로 술값 채무를 면탈하려는 불법 이득의 의사가 있었느냐 하는 점입니다. 술값을 떼먹는다는 것은 재물을 취득하는 것은 아니고 술값만큼의 지급을 면해서 그만큼 재산상의 이익을 얻는 것이기 때문에 형법 제삼백삼십삼 조의 기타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하려는 것에 해당합니다. 그러니 제 불법 영득의 의사는 아니고 불법 이득의 의사라고 부릅니다. 갑에게 만약 그러한 불법 이득의 의사가 없었다면 갑은 강대, 강도죄가 되지 않겠죠. 강도죄가 인정되지 않으면 강도죄를 구성요소로 하고 있는 강도상해죄도 성립하지 않고 단순한 상해죄만 될 뿐입니다. 검사의 주장대로 과연 갑에게 불법 이득의 의사가 인정될 수 있을까요? 판례에 의하면 불법 이득의 의사는 마음속에 있는 의사이기 때문에 범행 전후의 객관적인 사정을 종합하여 불법 이득의 의사가 있었는지 여부를 판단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이 사건으로 되돌아가 보면 갑은 A녀를 때려 A녀가 실신하였고 이를 B녀가 말리자 B녀도 때렸습니다. 그런데 B녀가 주점 밖으로 도망가자 갑이 뒤쫓아 주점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 후 갑은 혼자 주점으로 되돌아와 쓰러져 있던 A녀를 여러 번 걷어찬 다음 바닥에 누워있다가 출동한 경찰관에 의해 주점에서 체포되었습니다. 앞서 사안을 설명하면서 그 바닥에 누워있다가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관에 의해 현행범으로 체포되었다고 말씀드렸죠. 만약 갑이 술값을 불법적으로 떼먹으려는 의사, 즉 불법 이득의 의사가 있었다면 A녀가 주점 안에서 실신해 쓰러져 있고 주점 밖으로 도망간 B녀를 뒤쫓아 나갔을 때, 갑이 뒤쫓아 나갔을 때 갑은 주점으로 되돌아오지 않고 도망을 가는 것이 술값을 떼먹는 가장 자연스러운 행동일 것입니다. 그런데 갑은 주점으로 되돌아와 바닥에 누워있다가 체포되었습니다.
갑은 뭐라고 주장하고 있냐면 바가지를 썼다고 생각하며 술값 문제로 다투다가 A녀가 자신을 무시한다고 생각하여 화가 나 때린 것이지 술값을 떼먹으려고 그런 건 아니다 라고 갑은 주장을 했어요. 그런 걸 보면, 근데 이런 여러 가지 그 주점으로 되돌아온 점, 이런 점들을 보면 갑의 주장이 맞는 것 같죠. 따라서 판례는 이 사안에서 갑에게 불법 이득의 의사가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강도죄가 성립하지 않아 강도상해죄도 성립하지 않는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오늘 판례와 관련해, 오늘 소개한 판례와 관련해 대법원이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 구일 선고한 구구도 이사이 판결을 비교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천구백구십구 년 대법원 판결은 술집에 피고인과 술집 주인 두 사람밖에 없는 상황에서 술값의 지급을 요구하는 술집 주인을 살해하고 간 경우 강도살인죄가 성립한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강도살인죄도 강도죄와 살인죄의 결합범입니다. 자, 구십구 년 판례의 사안에 있어서, 사안에 있어서는 술값 채무를 면탈할 불법 이득의 의사가 인정되기 때문에 강도죄가 성립하여 결합범인 강도살인죄도 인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한 판례에 있어서는 불법 이득의 의사가 인정되지 않아 강도상해죄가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소개할, 소개한 판례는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강도상해죄가 성립하려면 먼저 강도죄의 성립이 인정되어야 하고, 강도죄가 성립하려면 불법 영득 또는 불법 이득의 의사가 있어야 한다. 이 판례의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강도상해죄는 강도죄와 상해죄의 결합범이기 때문에 강도상해죄가 성립하려면 먼저 그 구성요소인 강도죄의 성립이 인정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강도죄가 성립하려면 폭행 또는 협박 시에 불법 영득 또는 불법 이득의 의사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사안에서는 갑에게 불법 이득의 의사가 있었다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강도죄가 인정되지 않아 강도상해죄도 성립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갑에 대해서는 A녀와 B녀에 대한 단순 상해죄만 성립하지 강도상해죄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럼 제일 처음에 본 예상 지문으로 돌아가 볼까요? 동그라미 일. 강도상해죄가 성립하려면 먼저 강도죄의 성립이 인정되어야 하나. 동그라미 이. 강도상해죄가 성립하기 위해 반드시 불법 영득 또는 불법 이득의 의사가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예상 지문은 이렇게 동그라미 일과 동그라미 이 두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동그라미 일 부분은 맞는 말이죠. 강도상해죄는 결합범이기 때문에 그 구성요소인 강도죄의 성립이 인정되어야 강도상해죄도 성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동그라미 이 부분은 틀린 말입니다. 강도상해죄가 성립하려면 강도죄가 먼저 인정되어야 하고 강도죄가 인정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불법 영득 또는 불법 이득의 의사가 있어야 하므로 강도상해죄가 성립하려면 불법 영득 또는 불법 이득의 의사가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지문에 대한 답은 X입니다. 저는 사법시험 공부를 할 때 혹시 떨어지면 어떻게 하나 하고 불안해했습니다. 이런 불안감은 마음을 좀먹어 공부에 해만 되는데도 말입니다. 구독자 여러분은 불안해하지 마시고 확고한 합격 취득의 의사를 가지고 수험생활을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보셨듯이 하다못해 강도짓을 하려고 해도 불법 영득 또는 불법 이득의 의사가 있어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반드시 합격할 수 있다는 강력한 합격 취득의 의사를 가지고 불안감을 떨쳐내시면 수험생활은 합격이란 보답으로 마무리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예, 오늘 강도상해죄에 있어서 불법 영득 또는 불법 이득의 의사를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윤성현 변호사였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